포항의 아들 손민수 잘 나간다. 포항! 독수리를 만두로 바꿨을 때 얼마 만에 발견할까? 야, 이거 모른다. 사람들이 모른다.
해볼게요. 고맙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로.
아까 인사했. 아무도 모르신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엔조이 커플. 안녕하세요. 엔조이 커플 민뚜. 우리가 서울에서 결혼하기 때문에 서울까지 못 오시는 엄마 친구분들, 그런 분들을 위한 피로연.
네. 아, 아니다.
제가 낸 아이디어인데 라라가 극구 반대하고 말렸지만 엔조이에게 웃음을 드려야 된다고.
아니, 제가 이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만두 먹고 싶다 이랬더니 갑자기 민수가
독두리를 만두로 바꿨을 때 얼마 만에 발견할까? <laughs> 오는 길에 내가 만두를 샀어.
근데 이걸 모를 리가 없잖아요. 내가 바로 같은 모르는데.
아니야. 되게 격식을 차리고 있기 때문에 굳이 만두냐 이렇게 안 한다고.
그래서 처음에 인사드릴 때 이걸로 드렸다가 이따가 돌 때 바꿀게요.
궁금하지 않아? 얼마나 발견할 것 같아?
첫 테이블에서 전 걸린다.
저는 아무도 모르고 이제 영상 확인하다가 우와메! 저것이 만두였!
지금 어머니가 쓰러지시고 우리 빨리 나가야 돼.
알았어, 빨리 나.
아유, 안녕하세요.
아니, 안녕하세요. 우리 사촌 형, 여기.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선생님도 못 알아보겠어요, 완전.
그러니까. 아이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엔조이 커플의 개그맨 손민수가 아닌 오늘은 우리 손준석, 김정희 여사님의 아들 손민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포항의 아들 손민수의 여자친구 아닌 이제 와이프 라라리라리리라라 이나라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 아들 피로연에 와주셔서 너무 반갑고요. 오늘 같은 날 옆에 같이 있으시면 좋았을 것 같아요.
어머나! 어머나, 괜찮아. 아, 보고 있어요.
잊지 않고 아빠 친구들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와주신 분 제가 진짜 한 분 한 분 다 눈에 담아서 좀 보답하도록 하겠고, 근데 이 정도 인원이면 거의 뭐 결혼식 본식보다 좀 많이 오신 것 같아가지고 우리 어머니가 참 행복하게 잘 살았구나라는 마음에 제가 앞으로 다 갚아나가면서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플래카드도 저희가 직접 만들었어요. 포항의 아들 손민수 잘 나간다. 포항!
마지막으로 우리 손준석 아버님과 우리 김정희 어머님께서 아들 손민수라는 기적을 만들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수상소감 같네요. <laughs> 제가 우리 어머님께 못다한 효도 대신 하면서 호강시켜드릴게요. 어머니 사랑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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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이제 만두 하자.
울다가
<laughs> 너무 슬픈데 만두를 해야 돼.
울다가 웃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죠?
너무 어머니가 슬퍼가지고.
짜자잔.
네, 해볼게요.
자, 이거 한번 밑에 봐봐. 야, 이거 모른다. 사람들 모른다.
해볼게.
맞춘 분에게 뭘 드릴 거예요?
아니에요.
드리자, 뭐 드리자.
엄마랑 같이.
티나?
아, 내가 티는 나는데 사람들이 모를
티 안 나, 티 안 나, 티 안 나. 아니야, 티 안 나. 우리 아유, 감사합니다.
나도 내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와주셔서 식사 맛있게 드세요.
고맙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웃으면 너무 예뻐지는 거 아니에요? 그만 예뻐지세요.
엄마 선배로서 행복하신가요?
네. 그런 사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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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어머.
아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서 식사 맛있게 하세요. 네.
아무도 모르시네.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유, 많이, 많이 드셨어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로.
아까 인사했어.
정말 실물보다 많이 예쁘시네요.
네. 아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소문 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선 좀 부탁해.
네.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내가 생각했을 때 눈치를 챘는데 말을 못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 민수가 마이크를 잡고 이렇게 드린다고 이렇게 해서 손 들고 맞추기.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여러분 식사하고 계시는 와중에 저희가 깜짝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저희 엔조이 커플의 유튜브 컨텐츠를 여러분들 몰래 찍었거든요. 모르셨죠? <laughs>
자, 문제 나갑니다. 문제 듣고 아시는 분 바로 손 들고 맞춰주시면 돼요. 자, 우리 임라라 씨가 아까 처음 인사드린 후로 달라진 건 뭘까요? 자, 손 들고 정답은?
머리에 장식 족두리.
족두리가 왜?
바뀌었잖아요. 지금 귤 아니에요, 저거?
땡입니다. 아, 아쉽습니다.
여기.
어?
아까는 반짝이 요렇게
지금은?
만두처럼.
만두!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나오세요. 우! 만두입니다. 앞으로 나오세요. 자, 저희가 혹시나 아까 인사드릴 때 맞추시는 분 있으면 선물을 드리려고 했는데 그때는 잘 모르신 거죠. 선물로 만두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까 약속드린 우리 기프티콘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남은 시간도 식사 맛있게 하시고
저희가 늘 여러분들 행복하시라고 기도하고 열심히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알아.
찐빵 하면 안 돼?
어?
이제 아셔.
찐빵?
찐빵?
그러니까 이 그래, 찐빵 하자.
한 번만 더 해볼게. 그냥 하고 돌아다니자.
아, 이거 무조건 안다고.
아니야, 몰라.
두 번째 뭐죠?
찐빵입니다. 이것도 바로 맞추시는 분께 선물 바로 드릴게요. 가자.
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너무 예뻐.
그쵸.
아유, 감사합니다.
얼굴이 크게 나오는 게 너무 안타깝네.
그쵸, 그쵸.
맞아, 맞아.
소문 좀 내주세요.
소문 약속, 약속.
내가 오늘부터 그냥 분명히 소문내.
네. 아이고, 아이고, 정말 감사합니다.
예. 아, 아우가 그렇구나.
식사 맛있게 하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잠깐만, 찐빵은 아무도 못 알아보신.
찐빵은 아무도 못 알아보셨습니다.
저기서 한 번 더 들고 저기 무대에서 찐빵 거.
한 번 더. 자주 먹고 예.
올라가.
아무도 못 알아보셨.
예.
이게 누가 봐도.
나 지금 찐빵이야? 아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근데 얼굴이 이만한데?
감사합니다. 에?
그쵸? 딱 이만하죠? 예. 삼촌 많이 드셨어요? 네.
식사 많이 하셨어요?
네. 어?
어? <laughs> 어? 처음으로 알아봤다.
처음으로 알아봤어.
원래 찐빵이었던 거야? 선물 드리겠습니다.
선물 드리겠습니다. 스타벅스 기프티콘 바로 드립니다.
아니 근데 원래 먼저 알아보셨는데 말 안 하셨죠?
원래 알아봤어. 원래.
그래서 나 아까 나부터 나한테 여기만 보시는 거야.
아, 맞아.
어떻게 양보하실 생각 있으신가요?
아, 예. 외삼촌한테 드려야겠다, 외삼촌.
티가 안 나는구나.
아니, 아무도 얘기를 안 해, 이거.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배고파.
자, 오늘 얼마 만에 발견할까 포항 피로 현장에서 해봤는데 소감이 어때?
아니 일단 민수네 가족들 너무 따뜻해.
그치? 왜 따뜻한지 알아?
왜?
이렇게 좋은 며느리가 왔으니까.
너무 따뜻해서 계속 감동적이었어요.
라라가 별로 안 좋은 사람이었으면은 막 이렇게 했을 텐데.
아니 진짜 다 무슨 느낌이냐면은 다 어른들 분위기가
아유, <laughs> 맞아. 아유.
그리만 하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너 왜 울려 그래?
나 너무, 너무, 이걸 진짜 가족분들한테 처음을 소개하니까 진짜 좀 결혼한 느낌도 좀 많이 들고, 포항에 있는 직계 가족들이잖아. 라라를 너무 반겨줘서 너무 고마운 거야. 너무 감사해가지고.
아이고, 아니 갑자기 울려 그래.
제가 감사합니다. 오늘 되게 힘드셨을 텐데.
아유 아니에요. 난 진짜 오늘 너무 따뜻했어.
예.
하루 종일 기분이 좋은 그런 날이었어요.
게 있었던 것 같아요. 너무 행복했어요.
예.
그래서 오늘 얼마 만에 발견할까는 어떻게 몇만 배 생각하시고? <laughs>
손민수 아이디어였는데요.
네.
어떻게 괜찮으시다면 여러분 댓글에 민수 오빠 이제 최고예요 라고 해주시고 별로였다면 그래
라라님 너무 예뻐요로 해주세요. 많이. <laughs> 자, 여러분 그러면 포항 피로 현장에서 눈치 보지 말고 즐기면서
비교하지 말고 사랑해요. 안녕. 바다.
여러분 엔조이 커플 보고 많이 웃으세요. 포항항항항항.
포항항항항항. <laughs>